네, 안녕하세요. 전 화목제자반에서 제자훈련 과정을 진행한 권영진입니다. 네, 제자훈련을 시작하고 시작하기 전까지 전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는지에 대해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모태신앙으로 어려서부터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지만 지식적인 측면에서만 많이 알고 있었지 마음으로는 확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지비에스 리더님으로부터 이제 제자반 과정을 추천받았고 훈련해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저의 믿음을 확신하고 싶었습니다. 제자훈련 시간은 저에게 있어서 여러 가지 의미로 의미 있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일 년 동안 성경과 그 교리에 대해서 생각하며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었고, 무엇보다 일상 예배를 회복하고 행하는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일주일에 목요일 날 하루만 모인 거였지만 이 제자반이 모여서 한 주간의 삶을 통한 교제를 나눌 때에도 은혜를 받을 수가 있었고, 또 힘들고 어려울 때에는 기도 후원자가 되어서 서로를 위해 기도해 줄 때 힘과 용기를 얻는, 얻는 것을 경험하고 또 목격하였습니다. 한편으로는 제자훈련 과정을 통해 제가 얼마나 교만하게 신앙생활을 하였는지 돌아볼 수 있게 해줬습니다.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저의 삶의 중심에 두는 것이 아니라 나의 행위를 내 삶의 중심에 두며 나를 높이고 싶었음을 알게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제자훈련 과정이 끝난 지금 돌이켜보면 저의 삶이 그렇게 큰 변화가 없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나 위주의 사고가 아닌 하나님 위주의 사고로 전환하는 것을 노력하며 앞으로의 신앙생활을 계속해서 도전하며 이어나가야 할 것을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제자반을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옆에서 같이 이제 든든한 버팀목이 되준 화목이들과 또 뒤에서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더불어 이 학기를 앞두고 있는 에이에스와 금쪽 같은 제자반 또한 이제 절반 왔으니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함께 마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아울러 제자반을 지원하신 혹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 훈련 과정이 여러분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귀하신, 귀한 시간이 될 것임을 확신하니 뒤에서 함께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